안녕하십니까. 네, 양빵당구 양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하프시스템을 이용한 앞돌리기입니다. 자, 지금과 같은 형태로 라인을 그려서 하프라인으로 앞돌리기를 칠 수 있는데요. 우선 처음에 하프라인, 지금 보여드리는 이 선들 하프라인을 잡으실 줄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코너가 무회전이고 한 칸마다 한 팁이 증가를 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보정치가 일적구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보정치를 달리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두 포인트 이상 보정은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일목적구 어, 노란색이 장축에 있을 때에도 하프라인 선들이 지금과 같이 됩니다. 이 점 숫자로 좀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이십이라고 보고 장축은 한 칸당 이씩 증가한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연을 보여드릴 텐데요. 맨 처음에는 팁수대로 그대로 하프라인 잡아서 팁수대로 치고요. 그 다음에는 보정치를 주면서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세 번째로는 볼 시스템과 병행을 하면서 어떻게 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치는요, 일적구가 하프라인 이십에 걸려 있고요. 이적구는 코너 무회전입니다. 무회전을 이용해서 이십까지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치는요, 일적구의 하프라인은 십오입니다. 원팁짜리 있기 때문에 원팁을 이용해서 십오까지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목적구의 하프라인은 십에 걸쳐 있습니다. 이목적구는 투팁짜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투팁을 이용해서 십까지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치는요, 일목적구가 하프라인 십이에 육 정도 걸려 있습니다. 자, 이목적구는 쓰리팁짜리에 있기 때문에 육까지 쓰리팁을 쳐주겠습니다.
지금 배치는요, 일목적구가 이십이 라인에 걸려 있고요. 이목적구는 two tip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two tip을 이용해서 이십이까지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치는요, 일목적구가 이십사 라인에 걸려 있고요. 이목적구는 one tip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one tip만 주고 이십사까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치는요, 일목적구가 이십육 라인에 걸려 있고요. 이목적구는 코너, 자, 무회전을 이용해서 이십육까지. 지금은 일목적구가 이십팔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이 목적구는 쓰리 팁 라인에 걸려 있기 때문에 쓰리 팁만 주고 이십팔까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치는요, 일목적구가 삼십 라인에 걸려 있고요. 이 목적구는 one tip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one tip만 주고 삼십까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보정을 좀 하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목적구의 위치가 two tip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자, 하프라인은 이십에 십인데요. two tip으로 쳤을 때 이쪽으로 오지만 one tip으로 한번 쳐보는데요. one tip으로 치면 이쪽으로 옵니다. 이쪽으로 오고 싶을 때에는 한 포인트만큼 보정이 됐으니까, 자, 여기 라인에 걸려 있을 때는 오십 퍼센트 보정입니다. 오 정도 안으로. 그래서 현재 오 포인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ip.
지금 배치는요, 일 목적구가 이십 라인에 걸려 있고요. 이 목적구는 쓰리 팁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자, 쓰리 팁으로 치려고 했더니 너무 얇은 두께입니다. 그래서 투 팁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투 팁으로 치면은 이쪽으로 옵니다. 자, 한 포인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 센터에 있을 때 사십 퍼센트의 보정, 사만큼 앞으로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육까지 투 팁. 지금 배치는요, 일 목적구가 삼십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지금 맞아야 될 위치는 투 팁 반자리입니다. 자, 지금은 한 원 팁 반만 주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팁 반자리가 여긴데요. 한 포인트 차이니까 원 쿠션 지점 삼십 퍼센트 보정 위치, 그래서 삼만큼만 앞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십삼 되는 위치, 저기까지만 원 팁 반을 이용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치는요, 하프라인 값은 이십이고요. 이목적구 위치 값은 one tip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볼 시스템하고도 한번 연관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께의 one tip, 합이 삼입니다. 그래서 무회전을 이용해서 팔분의 삼 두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치는요, 일목적구의 위치값은 하프라인 이십에 걸려 있고요. 자, 이목적구의 위치값 쓰리 팁 자리에 있습니다. 쓰리 팁으로 이십까지 치려고 봤더니 아주 얇은 두께입니다. 팔분의 일 두께입니다. 그래서 일 두께하고 쓰리 팁하고 합 사가 나왔습니다. 자, 무회전을 이용해서 반절 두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시스템과 볼 시스템의 연관인데요. 자, 하프라인 값은 삼십에 걸려 있고요. 이목적구 위치 값은 투 팁에 걸려 있습니다. 투 팁으로 삼십까지 치려고 봤더니 팔분의 이 두께입니다. 그래서 두 개 합이 사인데요. 자, one tip을 이용해서 팔분의 삼 두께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연을 보셨는데요. 우선은 하프라인부터 잡으실 줄 아셔야 되고, 그리고 회전력 어디에 있는지 이목적구의 위치에 따라서 회전력 조정하셔야 되고요. 맨 처음으로 팁스대로 치는 방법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보정을 해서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로 볼 시스템과 하프 시스템을 연관해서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